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오늘 시간 소개드릴 종목은 이제 SBS미디어홀딩스인데, 자, 이 종목을 일단 사실 먼저 공개를 하냐 마냐는 조금 고민이 많았습니다. 일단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아무래도 이제 거래량이 많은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거래량이 이제 2만 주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소개를 드림으로써 주가에 대한 왜곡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일단 어찌됐든 요청 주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올려드려 볼까 합니다. 그리고 뭐 제가 영상을 올린다고 해서 이제 그만큼의 뭐 영향력이 있는 인물도 아니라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SBS 미디어 홀딩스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BS 미디어 홀딩스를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 삼성출판사와 관련이 있어요. 이제 바로 최근 급등하고 있는 이유, 이제 아기상어 관련주이기도 하죠. 자, 그 이유부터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제 검색창에다가 이제 삼성출판사를 쓰면은 바로 연관 검색어로 아기상어가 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살펴보면은 관련 기사들이 쭉 나오는데, 자, 그 제일 상단에 나오는 기사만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삼성출판사가 이제 아기상어 넷플릭스에 방영되는 소식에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관련 기사 내용이 뭐냐면은, 삼성출판사는 이제 지난 6월에 니켈로디언과 핑크퐁 아기상어 애니메이션을 이제 공동 계약을 맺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여기 니켈로디언이라는 게 쭉 무엇인가 살펴보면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니켈로디언을 들어가면은 이게 어디냐면은 이제 SBS 미디어넷이에요. 그 말은 즉, 이 <clears throat> 니켈로디언은 뭐다? 이제 SBS 미디어 홀딩스가 이제 주관하고 있는, 속해 있는 이제 회사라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기상어 관련주 하면은 지금 가장 관심 받고 있는 게 삼성출판사, 그리고 이제 관련 장난감들을 제작 판매했던 토박스코리아, 이 정도가 될 텐데, 지금 이것과 마찬가지로 관련주가 바로 이제 SBS 미디어 홀딩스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아무래도 그렇게 거래가 많이 터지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좀 굉장히 이런 기사나 이런 관련 내용에 민감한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미디어 홀딩스를 검색을 하면은 사실 관련 뉴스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관련 뉴스로 넘어가면은 뭐 이제 다른 이야기들로 쭉 나와 있고, SBS미디어홀딩스 아기상어라고 검색을 하면은 기사가 딱 하나 나오죠. 근데 딱 하나 나온 시점이 언제냐 봤더니 10월 25일 날짜라는 거죠. 그래서 10월 25일 날짜를 살펴보면 언제냐 봤더니 역시나 제일 급등이 나왔던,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던 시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말은 즉 결국에는 이 SBS 미디어 홀딩스가 아기상어 관련주로 엮여서 날아가려면은 이런 이제 외부적인 기사나 이런 이슈가 나와야 다시 한 번 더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는 부분이고, 제가 왜 SBS 홀딩스를 또 이야기를 드렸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아기상어에 관련된 테마로 인해서 들어오는 수급을 기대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재료는 뭐 단기간에 끝날 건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쨌든 이제 넷플릭스 방영이 되는 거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잠재적으로 그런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언젠가 한 번은 터져줄 거라는 생각에 의해서 이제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접근을 하는 거고, 자, 일단 하나하나 이제 여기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최근 SBS 미디어 홀딩스 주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주가를 보면은 계속해서 좀 꼬꾸라지는 모습이에요. 쭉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에 대해서 실적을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SBS 미디어 홀딩스 실적을 보니까 역시나 마찬가지로 14, 15, 16년도에는 좀 버티는 모습을 보이다가 16년도부터 좀 매출이 이제 점점 더 빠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안 좋은 부분, 좀 부정적인 부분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2019년도, 20년도 역시도 좀 매출이 계속 올라가기보다는 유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빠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지금 주가 흐름은 사실 좀 좋은 모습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지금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런 테마에 대한, 그리고 거래량이 적은 종목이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일단 외부적인 요인이 들어온다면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고, 그리고 사실 이 홀딩스라는 종목이 이제 여러 관계회사들이 집합되어 있는 집합체다 보니까 사실 이 종목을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분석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일단 실적적인 측면에서는 좀 넘어가고 단기 이슈적인 측면에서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더 차트로 넘어오면은 일단 <clears throat> 팩트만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얘가 갖고 있는 상장 주식 수가 지금 1억 3,400만 주 정도가 되는데, 지금 여기서 묶여있는 주식들, 묶여있는 주식이라 하면 최대 주주 지분이라던가 이제 5% 이상 주주들, 이런 자사주라던가 이런 것들을 제외하면은 결국에는 유통되는 주식수가 한 20% 정도가 돼요. 그래서 한 1억 4천 주에서 1억 4천만 주에서 이제 한 0.2를 곱하면은 실제 유통되는 주식수가 나오는데, 그 0.2를 곱한 다음에 이제 현재 주식을 곱하면은 실제로 여기서 유통 가능한 주식 금액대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걸 한번 계산을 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얘가 SBS 미디어 홀딩스가 영향을 받을 만한 자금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 이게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보면은 지금 금액대가 556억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556억 정도로 이 SBS 미디어 홀딩스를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큰 손들이 들어올 만큼의 <clears throat> 뭐 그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걸 들어와 봤자 결국에는 나머지 아까 80% 있던 주가를 올리게 된다면은 500억으로 주가를 올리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이 80% 지금 갖고 있는 주주들에게만 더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기 때문에 일단 큰 손들이 들어올 만큼의 그런 모멘텀을 찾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단발적인 이슈를 보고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 기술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땐 역시 아기상어가 다시 한 번 더 시장에서 관심을 받기 시작할 때, 그 말은 즉 뭐 이제 SBS 홀딩스를 가지고 요런 기사가 다시 한 번 더 또 나오기 시작할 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일단 좀 관망하고 있는 부분이지만은 지금 자리에서 이제 좀 매력있게 보고 있는 이유들을 하나 하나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 지난번 이슈가 나왔던 시점이에요. 10월 25일 날 아기상어 관련주로 해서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몰렸는데, 이게 지금 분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분봉으로 돌려보면은 이날이죠. 10월 25일날 거래량이 터졌던 날, 이날인데 거래량이 터진 시점을 보면 이 상단 구간에서 많은 부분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그 말은 즉 지금 현재 여기에 물려있는 단가가 투자자들이 이 가격대에 많이들 물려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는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보통 일반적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세력이 개입되지 않는다면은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주가는 계속해서 흘러내려야 정상이거든요. 일반적으로는 흘러내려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요 며칠간은 이제 물론 이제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왔어요. 근데 여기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지금 보면은 여기서 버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버틴다는 말은 즉 여기서는 매도세보다 지금 여기서 매수세가 계속해서 뒷받침되고 있다라는 거고, 아무래도 지금 이전에 급등 나왔던 이 단기 매물들을 다 소화하는 시점이 지금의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고, 요번에 삼성출판사 토박스코리아가 다시 한번 더 아기상어 관련주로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SBS 미디어 홀딩스도 조금씩 이제 거래량이 붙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 다시 한번 좀 더 확대를 해보면은 지금 구간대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지금 이제 지지 구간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기가 깨지지 않는다면은 다시 한번 더 관련 이슈로 인해서 다시 한번 수급몰이가 될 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만들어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공략을 하는 부분이고, 아무래도 지금 주식 수가 그렇게 많은, 그러니까 거래되는 주식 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 눌림 자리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근데 깨진다고 한들 이제 이야기 드렸듯이 여기서 터진 물량이 일부가 나오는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주가가 왜곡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여기에 대한 물량이 단순 그냥 던지는 투매 물량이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받아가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디냐면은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떨어지면서 이제 투매 물량을 받아가는 구간이지, 이런 구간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분봉으로 돌려보면은 자, 요런 구간이 되는데, 자, 이걸 좀 더 확대를 해서 10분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10분봉으로 보면은 자, 이런 구간이 되는데, 자, 여기서 지금 던지는 물량들을 이제 다 받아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물론 주식이 이제 1대1 거래기 때문에 파는 사람이 있으면 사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파는 물량은 아마도 이전에 급등이 나왔던 이제 이 구간이 되겠죠. 여기 구간에서 잡고 있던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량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단기적으로 접근했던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물량 던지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에서 던져지는 물량들, 그거를 이제 받아가는 주체가 있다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 가격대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일단 매수뷰로 보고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더 아기상어 이슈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지금 가격대에서도 이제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다시 한번 더 급등이 나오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부분은 이제 매도 이용해서 이슈를 이용해서 이제 매매를 해보자는 전략이고, 일단 여기에 대해서 일단 매수비를 말씀을 드렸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일단 매수를 하면 역시나 이제 언제 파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겠죠. 아무래도 이제 매도에 대한 시점은 이전 물려있는 투자들의 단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구간이 될 텐데, 보통 일반적으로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갖고 있는 심리는 자기가 손실을 봤을 때 원금 회복에 대한 심리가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급등이 나오면은 내 매매 단가에 오게 되면은 물량을 던지려는 그런 것들이 강해진다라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1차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제 이 2,500원 단 이 위쪽에서는 일단 매도 물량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딱 자기가 본절 그 매수가에 던지려는 이제 욕심이 강하겠지만은 그간 버텨왔던 기간을 생각해 본다면은 매수가가 아니라 조금 손실을 보더라도 손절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이제 급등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런 이제 매도세와 이제 싸우게 되는 시점이 이제 이 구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일단 이렇게 조용할 때 매수비로 들어갔다가 이후에 다시 한번 더 관심을 갖고 수급이 붙기 시작할 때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도부를 잡고 전략을 가져가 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지금 공략이 들어가 있고 있는 거고, 일단 좀 장기적으로 좀 본다면은 결국에는 좀 큰 그림에 있어서 실적들을 살펴봐야 되는데, 근데 이 실적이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계속해서 좀 감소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감소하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단기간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한 번 더 좀 실적은 돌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지금 보면은 2016년도 때 이제 당기순이익이 좀 많이 감소를 하고 2017년도 때 영업이익 적자, 그리고 당기순이익 크게 빠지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그 다음에 2018년도 때 이것을 이제 좀 회복하기 위해서 재무구조 개선에 대한 그런 움직임들이 보였고, 그 다음 2019년도 때도 그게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 말은 즉 이런 실적 악화에 대비해서 계속해서 <clears throat> 재무구조 개선하고 있는 움직임은 보여지기 때문에 갑자기 뭐 이렇게 업황이 안 좋던 매출이 감소를 하던 간에 갑자기 이렇게 쭉 빠지는 상황은 연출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말은 즉 뭐 이제 빠지더라도 야금야금 빠지던가 아니면 지금에서 좀 방어를 하고 이후에 좀 기간적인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한번 더 조금씩 돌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부분으로 보고 있고, 이제 그런 관점에서는 너무 초입 단계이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지금보다도 좀 더 기다리면은 언제든지 더 좋은 가격에 매수할 기회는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일단 SBS 미디어 홀딩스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론은 요번에 지금 삼성 출판사가 그리고 토박스 코리아나 아기상어 관련주로 해서 계속해서 수급에 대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미디어 홀딩스도 저런 삼성 출판사나 토박스 코리아의 수급이 너무 많이 몰리게 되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관심 갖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부분보다는 아무래도 제2의 종목들을 찾으려는 움직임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SBS 미디어 홀딩스가 적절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봤고, 일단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거래량이 많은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뭐 또 어디에 갑자기 또 어느 집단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게 된다면은 또 여기에 대해서 단기간 반짝 급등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또 생각을 해야 될 게 많아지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아무튼 <clears throat> 올리기로 마음 먹은 거니까 올려드려보고 이후의 결과는 좀 흐름을 보면서 다시 한번 더 또 이야기 드려볼 내용이 있다면은 이제 이야기 드려보면서 대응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랄게요.